안녕하세요. 연애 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남자가 썸녀랑 잘해보고 싶지 않을 때 나타나는 행동에 대해 영상을 다뤄보겠습니다. 남녀는 소개받거나 자만추로 알게 된 이성과 만나고 첫 만남에 서로 외모와 성격에 끌려 계속 연락하며 알아보게 되는데 이를 우리는 썸 탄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썸을 타면서 여러 번 만나면 만날수록 설레기도 하지만 반면 더 이상 연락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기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참 신기하죠. 외모와 성격은 마음에 드는데 점점 연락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든다니요. 이러한 마음이 드는 경우 대개 썸녀가 집착을 많이 하거나 또는 여자친구인 척 행동하거나 또는 썸 관계에서 아직 마음이 열리지 않았는데 서운한 것을 계속 표현해 주어 부담 주거나 선 넘는 말투나 행동을 보았을 때 정이 떨어져 이 여자와 사귀는 것은 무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남자는 썸녀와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더 이상 없어 먼저 전화를 하지 않게 돼요. 카톡 외에 다른 시간이나 감정을 그녀에게 투자하고 싶지 않기 때문이죠. 귀찮기도 합니다. 더 이상 그만두고 싶은 썸녀와의 카톡만으로 이미 충분히 지치고 힘들기 때문이죠. 또한 애프터 만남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언급하지 않아요. 이럴 경우 여자 쪽에서 도대체 왜 만나자고 말하지 않는 거야? 라고 말하게 되죠. 남자는 이제 마음에 들지 않는 썸녀와 시간 보내고 싶지 않기에 애프터를 신청하지 않는 것이에요. 만약 이렇게까지 신호 주었는데도 자꾸만 썸녀가 부담스럽게 이야기하고 관심을 보인다면 그냥 무미건조한 대답으로 상대방을 지치게 만듭니다. 아, 응 맞아 그랬어. 그렇지. 응 그래. 등등 더 이상 할 말 없게 대화를 건네요. 여자 측에서 할 말 없고 지치게 만들어버립니다. 마지막으로 여자가 더 이상 관계를 정립해야겠다는 생각에 우리 관계 도대체 뭐야? 라는 식으로 썸남에게 돌직구를 날리는데요. 이때 썸녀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남자는 좀 더 지켜보고 싶어, 우리 만난 지 얼마 안 됐잖아 라는 식으로 질질 끌거나 아직 연애할 타이밍이 아닌 것 같아 라는 식으로 확실하게 표현하기도 해요. 어쨌거나 관계를 애매하게 계속 지속한다거나 확실하게 마음을 표현하지 않는다면 그 남자는 여러분을 좋아하지 않으며 연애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좋아하는 사람이고 가지고 싶은 사람이면 여자든 남자든 확실하게 표현하고 관계도 빨리 확실해지고 싶어 하니까요. 지금 만나는 썸남 그 남자의 행동을 잘 살펴보아서 시간도 감정도 낭비하지 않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연애박사였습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